푸리나, 푸리나? 어? 누구야? 누가 날 부르는 거지? <laughs> 안심해. 두려워할 거 없어. 난 바로 네 앞에 있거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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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너, 너, 넌 거울 속의 나잖아! 응, 그런 호칭도 나쁘지 않네. 난 거울 속의 너야. 거울 속의 나라니! 뭐, 무슨 그런... 예언에 대해 들어봤니? 무슨 예언? 아, 자, 잠깐! 알겠어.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꼭 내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 모든 이는 바다에 용이 될 것이며 오직 물의 신만이 신좌에 남아 눈물을 흘리리라. 그때 비로소 폰타인 사람의 죄도 씻겨나가게 될 것이다. <laughs> 좋아, 잘 알고 있구나. 어떻게 된 거지? 내 기억은 모두 흐릿하지만 그 예언만큼은 똑똑히 기억나. 예언에서 말한 내용이 정말로 일어날까? 응, 그래서 널 찾아왔어. 폰타인의 재앙은 언젠가 반드시 일어날 거야. 모든 게 예언대로 흘러갈 거고 절대 피할 수 없지. 어, 그럼 큰일이잖아. 다들 죽는 거야? 폰타인 사람인 나도 용이 되는 거야? <laughs> 걱정 마. 기묘한 만남은 늘 기회를 가져다 주거든. 오늘 네가 날 만난 것처럼. 모두를 살릴 방법을 알려줄게. 대신 네가 조금 괴로울 거야. 뭐야? 어, 방법이 있었구나. 아이, 깜짝이야. 너무 단호하게 말하길래 놀랐다고. 내가 괴로운 건 왜 하필 나냐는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긴 했지만 예언이 실현되면 어차피 나도 죽는 거잖아. 게다가 뜻밖의 만남이 이미 날 찾아왔고 만약 저울의 한쪽이 모든 폰타인 사람의 목숨이고 다른 한쪽은 내 고통이라면 어느 쪽으로 기울지는 뻔하지.
<laughs> 역시 넌 가장 완벽한 인간, 내가 꿈꾸던 이상이야. 그게 바로 너의 정의겠지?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잘 들어. 폰타인은 방금 막 물의 신을 잃었어. 이제 네가 새로운 신의 역할을 맡아줬으면 해. 신의 역할? 응. 아무도 너의 신분을 의심할 수 없게 계속 연기하는 거야. 네가 성공하면 내가 예언에 맞설 수 있지만 네 신분이 밝혀지게 되면 마지막 희망도 사라지겠지. 어, 하지만 그게 어떻게 가능해? 인간의 신분으로 신을 연기해야 하는 데다 들켜서도 안 된다니. 걱정 마. 진짜 신이 되라는 게 아니라 인간들이 생각하는 신의 모습을 연기하기만 하면 되니까. 너도 인간이니까 그게 어떤 모습인지 잘 알 거야. 네가 직면하게 될 문제는 어떻게 신성을 찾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인간성에 대항하느냐란 걸 잊지 마. 음, 아직 잘 이해가 안 되지만 한번 해볼게. 그럼 물의 신은 언제까지 연기해야 하는 거야? 그 임무를 완료하려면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해. 모든 게 끝날 때까지 넌 늙지도 않을 거야. 하지만 약속할게. 성대하고 극적인 심판 속에서 모든 게 끝나면 모두가 구원받을 거라고. 심판이라고? 어쩐지 정말 설레고 기대되네. 추기청에서 내가 물의 신 자리를 계승한다고 발표했지만 이렇게 사람들 앞에 직접 서는 건 처음이네. 취임 연설이라 어떻게 해야 신처럼 보이려나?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일단 자연스럽게만 행동하자.
<clears throat> 이 좋은 밤에 다들 에피클래스 오페라하우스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 내가 물의 신 자리를 계승한다는 얘기는 다 들었지? 맞아. 내가 바로 푸리나 드 폰타인, 너희의 새로운 물의 신이야. 한 나라의 새로운 신이 되는 것에 대한 경험은 없지만 모두를 이끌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 생각해. 마신 포칼로스이자 정의의 신으로서 공평한 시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할게. 다시 한번 와줘서 정말 고마워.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면 추기청으로 제출해줘. 폰타인의 미래를 위해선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니까. 이걸로 된 거겠지? 말을 더듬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내 생각을 제대로 전달한 것 같아. 그럼 이제...
저분이 새로운 물의 신이라고? 추기청이 우릴 속인 건 아니겠지? 인간보다 높은 신이라면 좀 더 포스 넘칠 줄 알았는데.
이봐, 들었어? 우리들의 의견을 제출해달라는데.
신은 전지전능한 존재 아닌가? 저렇게 겸손하면 인간과 다를 게 뭐지?
애초에 새로운 물의 신은 없는 거 아닐까? 그냥 추기청의 꼭두각시일지도 몰라.
어, 잠깐, 왜 다들 날 의심하는 거지? 큰일인데, 이러다 들키기라도 하면 예언으로부터 모두를 구할 수 없어. 참, 거울 속에 내가 그랬지. 인간이 생각하는 신의 이미지를 연기하면 된다고. 침착해, 푸리나. 사람들이 원하는 신, 저들이 생각하는 신의 모습을 생각해보자. 포스 넘치고 존재감이 확실한 모든 의심을 무너뜨릴 이미지. 내가 연기해야 할 그런 이미지. 아주 좋구나, 내 백성들아. 그렇게 나와야 나 푸리나의 통치를 받기 합당하지. 만약 나약한 꼭두각시가 이 무대에 올라 오페라하우스의 주인이 되겠다고 하면 폰타인의 백성들이 순순히 받아들일지 궁금했거든. 이제 보니 너흰 그런 따분한 녀석들이 아니라 만족스럽구나. 이 오페라하우스에서 나와 함께 장대한 심판을 지켜볼 자격이 충분해. 자, 방금의 퍼포먼스는 너희에게 주는 인사 선물이다. 나름 오페라하우스에 어울리는 오프닝 멘트였지? 그럼 다시 한번 나를 소개하마.
방금 건 퍼포먼스였구나. 어쩐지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인 것도 잊을 뻔했다니까.
새로운 신이 이렇게 개성있을 줄이야. 그래도 아까 그 나약한 모습보단 훨씬 나은 것 같아.
재밌고 패기 있는 신이라 정말 다행이야. 앞으로 안심할 수 있겠어.
사람들의 생각이 바뀐 모양이네. 이 느낌 그대로 취임 연설을 다시 시작해보자. 자, 내 사랑하는 백성들아. 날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날 믿든 믿지 않든 모두 정의에 대한 열정을 잃지 말렴. 이 나라의 죄는 더 이상 씻을 수 없다고 들었는데 마침 잘 됐구나. 죄악에서 피어난 정의야말로 가장 향기로운 법이니까. 안 돼. 그러면 또 의심받을 거야. 폰타인 백성들이 생각하는 신을 연기해야 해. 정의의 신의 저울은 무겁지 않아야 하지. 한쪽엔 공평과 공정이 있고 다른 한쪽엔 환호와 박수가 있어야 하니까. 법을 기도문으로 삼고 심판을 예배 삼아 불을 지펴 폰타인의 미래를 위해 나와 함께 술잔을 비우자꾸나. 이 세상에 심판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없단다, 나의 백성들아. 너희 마음속에 정의를 향한 굳건한 믿음만 있다면 말이지. 이 에피클레스 오페라하우스에서, 이 계시의 판결 추기 장치 앞에서 나 마신 포칼로스는 이 세계의 신들까지도 심판할 수 있다.
푸리나님, 오늘 심리한 사건 보고서 및 후속 처리 결과인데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 나도 그때 현장에 있었잖아. 그런 자질구레한 것들은 느비에트에게 맡기라고. 게다가 이 중엔 내가 기대하던 심판이 하나도 없잖아.
어... 푸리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심판은 어떤 심판인가요?
성대하고 극적인 모든 걸 끝내주는 심판이지. 아, 말해도 넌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제겐 신의 생각을 헤아릴 능력이 없네요.
당황할 거 없어. 내가 한 말도 너무 신경 쓸 필요 없고. 이만 가봐. 내가 기대하는 심판은 언젠간 도래할 테니까.
푸리나님, 아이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뭐라 말해야 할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 인사는 됐어. 오히려 날 만나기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린 너의 끈기에 감사하렴. <laughs> 신인 나의 매력이 어떤 면으론 너희를 곤란하게 하나 보네. 아무튼 이름이 데오텔이야, 맞지? 요새 아들의 병은 좀 어때?
어, 제 이름뿐 아니라 저희 집 사정까지 기억하고 계시다니. 많이 호전됐습니다. 사실 아들이 저보다 더 충실한 푸리나님의 신도거든요. 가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듣고 꼭 알려달라고 어찌나 떼를 쓰던지.
<laughs> 좋아, 아주 좋아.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있으면 미리 말해주렴. 가끔은 기분 전환차 백성의 집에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정말 온화하고 지혜로운 신이시군요. 아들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푸리나님, 최근의 수면 보고서입니다. 다만 유의 깊게 살피시라던 수치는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역시 신으로서 이미 알고 있던 결과야. 단지 인간의 지혜로 어디까지 분석할 수 있을지 확인하려던 것뿐이지. 수많은 징조가 예언이 반드시 일어날 거라 말하고 있어. 뭐, 이건 지금 너희가 신경 쓸 문제는 아니지만.
음, 폰타인 과학원에서도 수면 상승에 대응하기 위한 방법을 연구 중이라 들었습니다만
정말? 뭔가 알아낸 게 있어?
지금으로선 실행 가능한 해결법이 없다고 합니다.
응. 그래, 그렇겠지. 이 일은 신의 영역이니까. 그들의 연구 정신만은 칭찬할 만해. 오늘도 드디어 끝났네. 물의 신을 연기하다 보면 숨 돌릴 틈도 없다니까. 그래도 다행히 모든 게 조금씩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어. 의심의 목소리도 사그라들고 있고. 지금 이대로만 하면 돼. 그럼 모두를 구할 수 있어. 휴, 그만 생각하자. 내일도 계속 해야 되니까 얼른 쉬어야지.
푸리나님, 새로운 사건의 심리 보고서 및 후속 처리 결과입니다.
아, 알겠어. 현장에서 다 봤던 걸 일일이 반복할 필요 없다고.
푸리나님, 드디어 만나 뵙게 됐군요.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그래, 내 충실한 백성아. 지금의 행복은 너와 나 모두의 영광이란다.
푸리나님, 푸아송 마을 주변에서 명확한 수문 이상 현상이 감지됐습니다.
알겠어. 계속 관측하도록 해. 과학원 쪽에서도 소식 있으면 알려주고. 오늘 뭐 실수한 거 없었겠지? 백성들이 가장 안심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해. 근데 이런 생활은 도대체 언제쯤 끝이 날까? 정신적으로 너무 피곤해. 오늘도 일찍 쉬어야겠어.
푸리나님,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 뵙다니 꼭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저희 가문에서 처음으로 푸리나님을 만나 뵌 사람은 약 이십 세대 전에 데오테리아 부인이었다고 들었어요.
<laughs> 아주 훌륭한 가문이구나. 너처럼 신실한 신도 혹은 신실한 신도의 후예를 만나는 건 참 기쁜 일이지.
<laughs> 과찬이십니다, 푸리나님. 어? 푸리나님?
어? 왜 그러니? 나의 충실한 백성아.
서, 설마 눈물을 흘리시는 건가요?
어, 어라? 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전혀 몰랐는걸. 아, 내 몸에 물 원소가 너무 충만해서 그런 것 같네. 별 수 없지. 그야 난 물 원소를 관장하는 신이니까. <laughs>
아하, 네네, 신의 힘 때문이었군요. 그걸 제 눈앞에서 보게 되다니, 아유, 정말 영광입니다.
너무 길고 너무 외로워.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 벌써 몇백 년이 흘렀어. 어쩌면 앞으로도 몇백 년을 더 해야 할지도 몰라. 이게 이렇게 괴로운 과정일 줄은 몰랐어. 이제 한계인 걸까? 아니, 이미 오래전부터 한계였어. 오늘 눈물이 나는 것도 눈치채지 못했으니까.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 하지만 그럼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겠지. 몇백 년 동안 수많은 조사를 했는데도 예언을 무너뜨릴 희망은 전혀 없었어. 이제 물의 신을 계속 연기하는 게 폰타인을 구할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는 수밖에 없어. 꼭 성공해줘. 거울 속의 나.
푸리나, 너 혼자 모든 걸 짊어질 필요는 없어. 뭘 더 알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너의 백성들은 그 짐을 함께 나누길 원할 거야.
함께 나눈다고? 그건 불가능해. 이건 처음부터 나 혼자 짊어져야 할 책임이었으니까.
짐을 나누고 싶지 않다면 적어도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 순 있잖아. 난 증인이니까 나한테 말해도 돼.
증인이라... 어, 그러네. 넌 별바다 밖에서 왔다며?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이곳 사람인 적이 없다는 말이네. 티버투의 모든 게 무대 위 연극이라면 넌 오페라하우스의 관객일 뿐인 거야. 그렇지? 만약 너라면... 맞는 말이야. 여행자라면 털어놓아도 괜찮지 않을까? 하지만 혹시라도 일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면 폰타인 백성들이 위험해지는데. 안 돼, 푸리나. 이기적으로 굴지 말자.
그런데 만약 정말 괜찮은 거라면? 지금까지 오랫동안 노력해왔잖아, 푸리나. 조금은 이기적으로 굴어도 되지 않을까? 엄청 심한 짓도 아니고 적절한 사람에게 고민과 괴로움을 살짝 털어놓는 것뿐이니까. 그러니까 괜찮겠지? 지금을 놓치면 다신 기회가 없을지도 모르잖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아니야, 털어놓고 싶은 말 같은 거 없어. 난 물의 신 푸리나니까 문제 없을 거야. 관객으로서 막이 내릴 때까지 날 제대로 지켜보라고.
어. 그래.